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한 주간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으로, 하늘로부터 오는 그런 영적 경험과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중 대표 말씀 오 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인봉을 떼시는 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식이 넘치는 정보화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지식이 유용한 것은 아닙니다. 세상의 지식은 대단하게 보이지만 우리에게 정보를 제공할 뿐 우리의 영혼과 삶을 풍요롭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요한, 요한 사도는 환상 중에 하늘의 문을 보았습니다. 그 열린 문으로 들어갔습니다. 보좌가 있었고 보좌에 앉으신 이가 계셨는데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셨고 보좌 주위에는 이십사 장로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손에 두루마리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루마리의 인봉을 뗄 자가 없습니다. 요한은 몹시 안타까워합니다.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말씀을 읽고 싶으나 아무도 열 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 천사는 하늘 위에서나 땅 위에서나 땅 아래에 인봉된 두루마리를 펴볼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때 장로 중 한 사람이 말하기를 인봉을 풀고 말씀을 대언하실 분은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들이신 그리스도에게 두루마리 인봉을 떼라고 건네주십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늘의 비밀을 알게 되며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봉인을 떼시는 그리스도 앞에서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요한은 금대접에 성도들의 기도가 향기로 담겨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금대접은 귀한 것을 담는 그릇입니다. 성도들의 귀한 기도가 금대접에 담겨서 하늘께 올려졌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가장 귀한 것이 되어 금그릇에 담겨서 지금도 오르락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일제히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인봉을 떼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승리자이십니다. 주님은 진정한 왕이시며 말씀의 성취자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과 세상 이후 세상까지 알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모든 역사의 주관자, 주관이 주께 있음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예수님만을 찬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 기도를 금 대접에 담아서 한기로 올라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기도의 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찬양의 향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배의 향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언약영혼의 모든 그 찬양과 경배와 예배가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토요 자선냄비 활동과 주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내일 자선냄비 정말 한 타임도 누락되지 않고 모두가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성남 정진희 부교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질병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진희 부교님 이 손이 펴지는 역사 있게 하시고 회복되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두영, 정인숙, 이자영, 이하리, 태겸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이 구원받아 온 식구가 함께 믿음 안에 살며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노년에 주님 신앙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 이 두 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우리 모든 육체 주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고 내 영혼이 주께로 정결함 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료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능력으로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마귀들, 사단들, 그 졸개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다 조금 더 우리에게 터치하지 못할지어다. 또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거짓을 진짜로 들리게 하고 진짜가 안 들리게 하는 거짓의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과의 우리 사이를 늘 이간시키고 불편하게 하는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가 복음화 선포되는 그것에 방해되는 이와 같이 이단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이 땅에 살면서 각종 질병과 고민과 걱정과 불안과 우울과 세상의 힘듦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영혼들, 귀신으로부터 온 모든 질병들과 고민들과 걱정은 귀신과 함께 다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깨끗함 될지어다. 주님 온전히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리스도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죽은 생각도 죽은 정신도 다 살아날지어다. 아멘. 네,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